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안면도 날씨가 어떤가요?
아, 오늘 날씨 맑음입니다. 곳에 따라 흐림.
네.
네, 지금 저쪽에 해무 보이시죠?
해무요? 잠깐만요. 보겠습니다. 어, 오늘 해무가 꼈네요.
네, 해무가 느낌 있어요.
네.
이런 날이 종종 있거든요.
예, 예.
이런 날 오시면 정말 운치 있고 분위기 있어요.
분위기 있는 곳이다.
네,
예. 그럼 이런 날이 언제 있는지 어떻게 알까요?
아무도 몰라요.
몰라요. <laughs>
궁금하신 분은 갤러리 펜션으로 전화하세요.
아, 전화하면 알려주시려고요?
그렇죠. 일오팔팔에 우우 하하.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안면도 갤러리 펜션에서 만나요.